할렐루야. 김광덕 목사의 10년 전 저녁편지 2011년 11월 9일 양화진 선교사 열전 116번째 헐버트 선교사 두 번째 시간입니다. 1. 오늘의 성구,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누가복음 8장 46절. 2. 열방을 위한 중보기도, 세계 기도 정보에서 인용. 트리니다드 토바고, 트리니다드 토바고, 라틴 아메리카에 있죠. 면적은 5124 평방킬로미터, 서인도 제도 남동부에 있는 섬나라, 인구는 140만 명, 수도는 포트 오브 스페인, 1인당 GDP는 16,167달러, 2010년 IMF 기준입니다. 정치는 1962년 영국에서 독립, 종교는 종교의 자유가 있다. 기독교 71.21%, 힌두교 19%, 이슬람교 5.70%. 교회는 심하게 분열되었고 타문화권 선교에 대한 비전이 결의되었다. 3. 저녁 편지. 한국교회를 향한 화살이 너무나 심한 것 같습니다. 왜일까요? 변명할 일이 아닙니다. 자성하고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내는 일을 먼저 해야 합니다. 교회로 모여라 해도 모이지 않습니다. 큰 교회, 중형교회, 자립교회 거의 모두가 교회 건축하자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수백억, 수십억, 수억 원의 건축 부채가 담임 목사들을 압박하고 병들게 하고 있습니다. 변화산 위에서 초막 셋을 짓겠다고 했던 베드로처럼 잘못된 길을 걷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잘못 배웠기 때문입니다. 지난 세월이 부끄럽기만 합니다. 성도들에게 죄송할 뿐입니다. 산 밑에 있는 불쌍한 어린 생명을 살려야 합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고 붉은 피를 흘리는 대속의 삶을 살도록 제자들을 키워야 합니다. 세상을, 가정을, 직장을 교회화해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선교사입니다. 헐버트 선교사는 1863년 1월 26일 미국 버몬트주에서 태어나 1884년 다트마우트 대학을 졸업하고 유니온 신학교 재학 당시에 조선 조정의 정식 초청으로 1886년 6월에 우리나라에 왔습니다. 처음에 관립 소학교 교사로 있다가 육영공원이 설립되자 8월부터 그 학교의 외국어 교사가 되었습니다. 1894년 육영공원이 폐쇄되면서 곧바로 미 장로교회 소속 선교사로 전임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는 동대문 감리교회도 섬겼으며 한국 근대 역사에 빼놓을 수 없는 애국자 중 애국자로 진정한 한국의 친구였습니다. 우리도 셋이요 주님도 셋이오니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레오 톨스토이의 말입니다. 교회가 하나 될 때에 사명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느 나라에 살든지 어느 곳에 살든지 있든지 우리는 모두 선교사입니다. 주님의 명령입니다. 2000년 전에 우리 주님께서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처음 선교사로 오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들도 예수님의 가신 그 발자취 선교의 삶을 사는 것이 마땅한 일이고 행복이고 축복이고 영원한 주님의 기쁨이고 우리의 상급이라고 믿으면서 오늘 헐버트 선교사 두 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452장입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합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있기 위해 세상에 보았기 전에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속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 속에 지금 고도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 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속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고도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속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고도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차가운 눈비가 내리는 겨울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은혜로 하루 종일 주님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주 안에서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이 저녁 이종의 10년 전 저녁 편지를 다시 되뇌이고 또 묵상하고 읽으면서 전하면서 다시 한번 나를 위해서 또 나의 가정을 위해서 또 한국교회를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어떻게 예수님의 뒤를 따르고 예수님처럼 선교사의 삶을 살 수 있는가, 헐버트 선교사를 통하여 두 번째 시간으로 아버지여 공부하고 다짐하고 훈련하고 주님이여 은혜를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종과 함께 하시는 적은 무리의 아버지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셔서 아버지의 영육간에 하나 되어 강건함 속에서 중보기도의 선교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사나 죽으나 선교사라는 이런 정체성과 사명을 가지고 잠자고 먹고 마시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도 주님 날개 안에서 편히 쉬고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